네, 그리고 다음 얘기로는 이제 포스트 파이트 인터뷰에서 이제 데나 화이트가 코멘트를 했는데요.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는데 뭐 재밌는 얘기 좀 있었나요?
뭐 그 이제 데나 화이트의 감정은 이번 주가 끝나서 너무 기쁘다.
음.
이번 주에 세 개를 했잖아요. 그 이제 밀린 것까지 다 합쳐서 이제 몰아서 했는데 이제 별 큰일, 큰일 없이 마무리해서 지금 너무 기쁘고 점수를 준다면 십 점 만점에 십 점 오 점이라고 딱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laughs> 음. 아, 오 점 더 좋, 오 점 더 좋네요. 영 점 오 점.
네. 그 많은 큰일 했죠. 왜냐하면 또
음.
스- 미국에서 스포츠로서는 처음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모든 그러니까 모든 관심을 다 받았고요.
음. 음.
만약에 팬들이 생겼을 수도 있고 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그 이번 주말에 또, 또 미국에서 나스 나스카 그 스피드 레이싱 그것도 다시 재개를 했거든요.
오. 오. 아, 나스카 레이싱. 예.
네. 근데 그것보다 더 빨리 어, 이에스피엔에 복귀할 수 있었다는 거는 이제 큰 의미를 두는 거죠.
음. 근데 뭐, 이, 그때도 말씀해 주셨지만, 결국엔 돈이었고, <laughs> 그, 에이에스피엔에서 나오는 돈을 갖다가 이제 어느 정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그 이제, 이 밀린 숙제하듯이, 그, 이제 방학 숙제 많이 있잖아요.
야, 음.
방학 숙제 진짜 어떻게 보면 한 번에 끝내는 느낌이었어요, 진짜. <laughs> 이번 유에프씨는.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이제 그리고 또 선수들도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그 뒤에 줄이 쫙 섰었죠.
음. 아, 그렇죠. 예.
나 싸우고 싶다.
어, 예.
또 싸우고 싶다. 그래서 세 번에 하면서 이제 밀린 선수들 이제 지- 급여 지급도 마무리가 된 거고요. 뭐 일단 웬만큼.
어,
그리고 또 이제 많은 선수들이 또 아직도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또 해결하려면 이제 유월부터 이제 다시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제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이제 알다시피 다음 경기, 다음 경기들에 대한 이제 스케줄이 완벽하게 발표가 되지 않았어요.
음, 음. 이게 아직 뭐 상황이 또 그렇죠. 예.
그 어제 그 데이나 화이트 선, 어, 화이트 대표의 인터뷰 들어보니 일단 이번 주는 이번 주 모든 경기를 성사시키는데 뭐 완전 집중을 했고 이제 돌아가서 베가스 오피스에 돌아가서 이제 상황을 보겠다는 얘기인데요.
음. 네.
그러니까 유에프씨에서는 이제 네바다주에서 유월부터 스포츠 이벤트를 허용하기를 기다 내심 기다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오월 삼십일일이 끝나거든요.
이, 이게 자기 그 사무실에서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그 컨텐더 시리즈 하는 그 뭐라 그러죠? 유에프씨, 예.
에이펙스, 에이펙스라고 하죠.
그쵸. 그 UFC 그 센터? 그, 예.
네,
거기서 하기를 원하는 건데, 어떻게, 아, 그러니까 지금 미국 분위기를 보시기에 어떠세요?
네.
좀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까?
네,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 이제 뭐 UFC 센터에서 한다는 건 이제 무관중으로 하겠다는 얘기이기 때문에요.
오, 네네.
이게 진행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러니까 네바다 말고요.
음, 네.
지금 스포츠를 허용한 주가 몇 개 돼요.
오, 어디 어디인지 살짝만 좀 얘기해 주시면.
그러니까 어제 언급된 데는 이제 플로리다, 어제 이번 주에 한 플로리다였고요.
예, 예.
이제 발표가 된 데는 음, 아리조나주,
오,
네바다주 바로 밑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어제 한 얘기가 만약에 네바다주에서 이걸 연기를 시켜버리면은 아리조나주에서 가겠다고 딱 집어서 얘기를 했어요.
예. 음, 어,
근데 지금 아리조나주라고 얘기를 안 한 이유는 자기 자기네들 시설에서 하면은 돈이 더 많이 절약이 되고요.
네네. 확 줄죠.
확 줄고 이제 모든 게 컨트롤이 자기 자기네 건물에서 컨트롤이 되, 되기 때문에 운영하기도 쉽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 이 주를 쉬는 방침으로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십삼 일, 삼십 일 또 다른 데서 하겠다고 모든 그 신경을 써버리면 다른 데서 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조용히 기다리면서 네바다의 주의 결정을 기다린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네바다에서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라스베이거스죠. 레바, 네바다에서 하는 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좀 최적의 조건인데 간을 졸이면서 이렇게 좀 기다리겠네요.
네.
거기서 했으면 좋겠다, 했으면 좋겠다는.
근데 이번에 티켓팅 사이트에서 보니까 뭐 미국 미식 축구 스케줄도 이제 나오기 시작했고요.
오,
이제 야구도 칠월 사 일부터 시작한다고 딱 나왔거든요.
네네, 네.
그러면 이제 모든 스포츠가 정상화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거의 칠월이면은, 근데 지금 이제 뭐 저희는 미국 소식 들리면은 뭐 계속 이제 코로나로 어려워한다, 어려워한다 막 그런 소식이 들리니까.
네.
근데 생각보다는 좀 그 정도까지는 아닌가 보네요. 진짜 어떻게 보면.
이제 정점에서 떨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음,
뭐 <laughs> 이건 정말 사, 사적인 얘기는 아니고 제 친구 중에 또 간호사 친구들이 좀 많은데요.
네. 네네네네.
그 걔네들이 하는 말이 이제 많이 숫자가 많이 줄어서 예전에는 진짜 병원에 꽉 차 있었는데 이제는 좀 자기들도 쉴 시간이 좀 많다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오, 오.
그리고 저도 어제 며칠 전에 저도 공짜로 검사 받고 왔거든요.
<laughs> 네.
제, 제가 공짜로 검사 받을 정도면은 이제 상황이 많이 안정되고 있다라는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요.
예. 음.
네.
아니, 그러니까 이 공짜로도 해주나 보네요. 예전에 보니까 뭐 진단 한번 받으려면 뭐 난리, 뭐 비싸다 막 그런 얘기가 <laughs> 나왔었는데.
어, 그래서 저도 좀 놀랐어요. 이게, 그러니까 만 다 공짜로 받는 건 아니었고, 이제 질문, 질문 몇 개 하면 받는 거였는데, 저도 그냥 아무, 뭐 그런 게 없다고, 증상이 없다고 질문을 했는데, 저한테 갑자기 와서 받아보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고맙다고 하고 가서 받았죠.
오.
아, 아무튼 그런 거, 이게 그런 의료 서비스가 있으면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무조건.
네.
<laughs>
근데 이제 보, 보아하니 어, 뭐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음.
이런 스포츠가 제 하, 하려면 좀, 좀, 좀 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사실 거기가 제일 핫한 데 아닌가요? 캘리포니아 그쪽. 원래는 스포츠죠.
캘리포니아가 핫하기도 하고, 근데 이게 맞물려 있어가지고요.
예.
이게 다짜하니 비즈니스도 다 닫아야 되고 이제 압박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근데 다행히도 이제 코로나 수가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서요.
음,
이제 곧 정상화 될 것 같아요.
음,
이제 유월 그러니까 모든 캘리포니아 주나 제가 사는 워싱턴 주나 딱 오월 말까지 하고 이제 연장을 이제 그 이후로 이후로부터는 이제 이제 단계별로 오픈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거든요.
음, 음.
그렇게 되면 이제 다 돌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루빨리 좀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네요. 이거 뭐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뭐 정상화가 안 되니까 이게 뭐 격투 스포츠고 어떤 스포츠고 지금 아무것도 열리지 못해서 아 힘듭니다.
그러게요. 네.
한국은 지금 로드 에프씨가 다음 주 예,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 그거 아프리카로 나오지 않나요?
네네, 아프리카로 하는 무관중 경기가 돼 있고 아무래도 그 경기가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로드 에프씨에서는 좀 그쪽으로 좀 집중을 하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음.
그.